네, 안녕하십니까. H 아쿠아 하늘물방입니다. 우리 회원님들이 뭔가 간과하고 있는 사실이 있는 것 같아요. 급하게 우리 카페에 이제 문의가 있으셔갖고, 그거를 이제 나이가 좀 있는 관계라 타이핑을 빨리빨리 못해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 회원님들 좀 빨리 좀 오시라 그래갖고 이제 지금 영상을 급하게 이제 올려봅니다. 지금 관상어는요, 어류입니다. 어류고요. 구피는요, 같이 있게 되면은, 예를 들면 이제 고정 구피가 막구피가 됩니다. 그래갖고 어떤 분들이 그래요. 요런 루바망 같은 거나 무슨 망 같은 걸 어항 가운데 이렇게 넣어갖고, 어항 가운데 넣어갖고, 요쪽에는 예를 들면 플래티넘을 키우고, 요쪽에는 하프블랙 파스텔을 키운다든지, 그러면은 관계가 없지 않습니까? 어항도 없는데 선생님은 어때요? 그렇게 질문을 해오세요. 안 됩니다. 이거는 충분히 교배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정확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논란의 소지가 있는 거라 제가 이제 그동안 이런 논란거리를 만들지 않기 위해서 일부러 제가 하지 않고 있는데, 집을 건 좀 하나씩 집어갈까 합니다. 자, 포유류 인간이나 무슨 사자나 이런 원숭이 이런 포유류들의 이제 그 생명 탄생의 비밀과 어류의 생명 탄생의 비밀이 완전히 다릅니다. 어류는 물에 살아요. 물에 살기 때문에 물이 이렇게 흐르죠. 관계가 다 되어 있어요. 포유류는 그렇지 않습니다. 생식기 결합에 의해서만 되죠. 나머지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류를 다루실 때 간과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어항이 없어요. 이렇게 루바망으로 해서 이렇게 망을 이렇게 해갖고 양쪽에 다른 종을 키워도 되죠? 안 됩니다. 절대 안 됩니다. 된다, 문제 없을 수도 있지만 문제가 될 소지가 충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정확히 말씀드립니다. 논란의 소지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정확히 우리 회원님들한테는 말씀드리고요. 궁금하신 거 네이버 카페 H아쿠아 들어오시면은 질문하세요. 제가 최대한 성심성의껏 답변하도록 노력해 드릴 거고요. 이런 얘기하면 정말 창피한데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 신청해 주십시오. 그래야 하늘물방도 신이 나서 열심히 더 하지 않겠습니까? 용기를 북돋아 주십시오, 회원 여러분. 자, 그러면 잠깐 제가 좀 설명을 조금 더 현장에서 한번 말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더듬거립니다. 네.
네, 현장에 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부화통이 보시면 MA5 제가 설명드렸죠? 꼭 MA5 하시라고. 요 종은 albino full platinum white ribbon 개체를 제가 만들어냈습니다. 이렇게 원래 갖고 있는데 이렇게 하고 있고요. 요 밑에는 albino full platinum white normal 개체가 있습니다. 섞이지 않냐고요? 못 나갑니다. 이렇게 망으로 막혀 있기 때문에 그렇죠. 양쪽 사이드가 막혀 있죠. 밑에도 막혀 있고. 자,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우리 주제가 벗어나면 안 되죠. 자, 요 곱하기 제가 이쪽에다가 하나 더 설치를 했습니다. 얘들은 이제 그 half black pastel이라는 종입니다. 급하게 갖고 왔는데 지금 물이 지금 여과기에서 계속 나오고 있죠. 자, 그럼 여기 이 제가 MA5 이 부화통을 쓰라는 이유가 물 흐름이 잘 되기 때문에 이걸 꼭 쓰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죠. 이걸 제가 이 제품을 추천드렸습니다. 물 흐름이 좋다는 게 뭐예요? 여기서도 들어가고 일리도 들어가고 계속 뱅글뱅글뱅글뱅글 돈다는 얘기죠. 네, 뱅글뱅글뱅글. 지금 얘네들이 만약에 루바망으로 돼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런 루바망 아까 말씀드린 여기 중간에 이렇게 나뉘어져 있다고 쳐보세요. 마찬가지로 요 망으로 해서 다 나오는 겁니다. 이 망으로 해서. 자, 요 망으로 해서 다 이렇게 흐르게 돼 있어요. 이게 어미일 경우에는 서로 교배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충분히. 물론 밑에 있는 애들도 당연히 교배가 되겠죠. 네? 그렇게 말씀하셔 드릴 수 있습니다. 바꿔 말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이렇게 해야 됩니다. 자, 여기 보면 중간에 유리로 막혀져 있죠. 요런 루바망이 아닙니다. 통할 수가 없습니다. 양쪽 사이드로 통할 수가 없어요. 여기서 여기를 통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는 따로따로 이렇게 해도 관계가 없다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너무 딱딱한 얘기했죠? 여러분들을 위해서 잠깐 재밌는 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다시 현장에 들어왔습니다. 자, 회원님들한테 인사. 여기 내려와. 너 요즘 말 너무 안 들어. 일로와. 내려와. 빨리 내려와. 인사하면 인사도 안 하고 말이야. 어? 밥도 안 줘. 그러면 이제 내 말 안 들어갖고. 얘 말을 안 듣는가? 너 회원님한테 흘겨보지 말라 그랬지, 내가. 내려와.
빨리 내려와. 내려와. 빨리 잘못했다 그래. 오호, 하늘물방 창피하게 만들지 말고 회원님들 계신데 대가리 박아. 빨리 내려와, 내려와. 대가리 박아. 빨리 내려와. 안 내려와? 빨리 내려와. 대가리 박아. 나 창피하게 만들지 말고 빨리 대가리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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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을래다 말지. 고집 피지 말고 박아리 박아. 고집 피지 마. 빨리. 말 안 들으면 너 오늘 저녁 안 줘. 빨리. 대가리 박아. 대가리 박아. 박아 빨리. 이쪽에다 박아. 구석에다. 구석에 박아. 구석에. 말 안 듣지? 얘가 요즘 산란철이라 말 안 듣습니다. 고집 세죠? 빨리 박아. 말 안 듣지? 벌 받아야 됩니다. 빨리 내려와. 빨리 여기다. 구석에 빨리. 죄송합니다 그래 회원님들한테. 빨리 박아. 박아. 네, 오늘은 이 정도로 봐주십시다 회원님들. 지금 산란철이라 조금 예민해요 얘가. 자, 그러면은 밥 줄게. 밥 주면 될 거 아니야. 그래, 그 정도만 해도 잘 됐어. 봐줄게. 오늘은 봐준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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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했어. 수고했어. 하나씩 먹어. 꼭꼭 씹어 먹어. 꼭꼭. 옳지. 잘한다. 아, 예, 회원님 죄송합니다. 주접 한번 쌌습니다. <laughs> 네, 재밌게 보셨나요? 자, 우리 그 어류를 보시면서 커피 한 잔의 여유, 그 다음에 어류를 보시다 보면 마음이 차분히 가라앉습니다. 그러면은 실생활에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 실생활에 대한 도움에 대한 편은 다음 편에 또 말씀드릴 거고요. 결론적으로 다시 말씀드릴게요. 가운데 망을 해서는 고기가 잡종으로 나올 수가 있다. 후대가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니까요. 여러분들 명심하시고 실수 안 하시길 바랍니다. 물론 복불복으로 안 그럴 경우도 있지만 될 확률이 충분히 있습니다. 논란의 소지가 있지만 여러분들 제 말 믿으시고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창피한 얘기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신청, 하늘물방이 도움이 되겠죠. 여러분들이 도와주시면 힘내서 하늘물방은 계속 지역으로 좋은 게시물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회원님들 너무 감사하고요. H아쿠아 네이버 카페에서도 만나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